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통놀이 역사 현장 두 번째로 국립중앙박물관을 왔습니다. 국립중앙박물관에서는 육박놀이의 놀이판인 육박경을 세 군데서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보고 있는 이곳은 부여 삼한실의 낙랑구역 정백동 127호분의 육박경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육박경을 볼 수 있는 곳은 가야실입니다. 가야에서는 김해 양동리 고분군, 김해 대성동 고분군 등지에서 여러 육박경이 출토가 되었습니다. 가야의 여러 곳에 육박경이 출토됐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가야 사람들이 육박놀이를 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대성동 고분군의 육박경은 형태와 색깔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다음으로 육박경을 볼 수 있는 것은 고려시대입니다. 부여 삼한실과 가야실에서 육박경이 나오고 고려시대에도 육박경이 나옴으로써 우리는 육박놀이가 지속적으로 전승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국립박물관입니다.